안녕하십니까? 싼톨TV 산톨이라고 인사합니다. 네, 그럼 제가 오늘 할 것은 바로 스킨 소개만 할 건데요. 오늘은 어떤 스킨이냐? 원래 그런 스킨 아니냐고요? 3탄에 나왔던 그런 스킨 아니냐고요? 아닙니다. 완전 다른 스킨입니다. 제가 이 스킨을 만들고 너무 좋았습니다. 이 스킨을 보시고 놀라지 마세요. 뒷모습부터 보여드리도록 하죠. 빰! 앞모습 빰! 네, 아주 잘 만들었죠?
조명 블럭 어딨나?
아주 잘 만들었죠? 네, 너무 잘 만들은 것 같습니다. 네, 한번 곳곳에 살펴보시죠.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. 오, 이렇게 잘 만들었습니다. 앞으로 걸을 때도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. 네, 아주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. 네, 그럼 다음에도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고요. 그 전에 제 친구 이름, 바로 제 친구 블루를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죠. 어디냐? 블루야. 내가 너한테 갈게. 네, 그럼 제 친구 블루한테 바로 가보도록 하죠. 야호, 가볼까? 뭐야? 아, 이게 바로 제 친구입니다. 아, 뭐야? 아이, 내가 나와버렸네. 어딨냐? 어딨냐, 친구야? 아, 저 있구나. 야, 가만히 있어봐. 소개 좀 해드리자. 예, 딱 블루 써져 있는 애. 앞 보세요. 앞을 바라봐. 얘입니다. 얘가 블루입니다. 말해보세요.
안녕하세요, 블루입니다.
얘가 블루예요. 왜 가만히 계시죠?
난 지금 날아다니는데요. 아, 순간이동되네.
뭐야.
아, 계속 순간이동되네.
네. 얘가 블루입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스킨 소개였고요. 네, 얼마 안 됐지만 그래도 스킨 소개였습니다. 네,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제 친구 또 히트라고 있거든요. 걔 스킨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